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인간관계 고수라면 절대 꺼내지 않을 말 세 가지라는 아주 재미있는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아, 잘해보고 싶다면 가능한 꺼내지 않으면 좋은 말이 많죠, 사실. <laughs> 대표적으로 뭐 잔소리 이런 거 있잖아요. 가족이라고 하더라도 뭐, 어, 뭐 자식이라도 뭐 동생이라도 내가 잔소리하면 다 싫어하죠. 누가 좋아하겠어요. 지난번에 이제 어떤 일 때문에 같이, 같이 이제 협업하는 분들을 이제 이렇게 모여왔어요. 이제 몇 명이. 근데 그 이제 몇 명이 역할을 분담해서 어떤 컨텐츠를 제작하는 일이었는데 이제 여러 분야에서 이제 모인 거죠. 다들 그날 처음 보는 이제 분들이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젊은 친구가요, 자꾸 이제 어떤 그 말실수를 이렇게 본인이 하는 말에 이게 나쁜 버릇이 붙어 있더라고요. 근데, 어, 제가 이제 계속 이제 거슬리는 거예요. 근데, 근데 그 자리에서 제가 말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결국 못했어요. 왜냐하면 그게 처음 보는 자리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 다 처음 있는 자리인데, 그런 자리에서 처음 보는 어떤 사람에게 그런 지적을 당하고 싶진 않겠죠. 그래서 그게 뭐 알면 자기한테 이제 유익한 일이긴 한데, 그런 어떤 지적을 당하는 거를 결코 그 사람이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그 얘기를 하지를 못했어요, 끝까지. 근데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게 정말 그분이 알면 정말 좋은 어떤 이야기인데 이거를 내가 말 안 해주는 게 정말 맞나? 어, 어떤, 아니면 그분이 기분이 상하더라도 이걸 말해주는 게 맞나? <laughs> 계속 헷갈리는 거예요. 참 이제 숙제예요, 숙제. 인간관계는 그래서 어떤 대목에서 어떤 말을 하고 안 하고를 판단하는 게 그 관계를 설정하는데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이 돼서 오늘 이제 여러분들하고 도대체 그러면 우리는 인간관계를 정말 잘하는 그야말로 고수가 되기 위해서는 아, 이걸 아예 그냥 멈춰야 될 말들이 과연 뭔가, 이제 그런 갈등을 느끼는 사이에 제가 이제 그런 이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기로 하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정말 인간관계의 달인, 고수가 되기 위해서 이런 건 하지 마셔야 돼요. 첫 번째 뭔가 하면 대답하기 싫은 거 물어보지 마세요. 그 사람이 대답하기 싫어하는 거는, 어, 말하기 싫어하는 거는 묻지 마세요. 처음부터. 너무 중요하죠. 딱 생각해보면 알잖아요, 우리가. <laughs> 저 사람이 저 얘기 하고 싶은지 안 하고 싶은지 알 수 있죠. 그런데 우리는 친하다거나 뭐 걱정한다는 미명하에 꼬치꼬치 막 캐물어에 직성이 풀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회사에서 후배가 얼굴이 이제 며칠째 그야말로 진짜 엉망이 돼서 다니는 거죠. 분명 무슨 일이 있어요. 아, 뭐 집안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 뭐 그 가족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아프거나 아니면 뭐 배우자랑 크게 다투거나 이제 이런 집안일이 있을 수 있어서 무슨 일 있어? 얼굴 왜 그래? 라고 했는데 어, 아무 일 아니에요 하고 선을 그으면서 그냥 아무 일도 아니라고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세요? 어, 대답하기 별로 얘기하고 싶지 않구나. 그러면 이제 물어보지 마셔야 돼요, 그때는. 근데 거기다 대고 왜 그러냐고 계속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상황을 더 악화시키죠. 어, 상황을 도움, 상황에 이제 도움을 주고 싶어서 물어보는 경우도 있지만 그냥 궁금해갖고 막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어, 회사에서도 이제 이런 경우 있죠. 그 이 부서, 이제 이쪽 부서하고 A란 부서하고 B란 부서하고 막 이제 대리끼리 싸웠대요. 소문이 쫙 났어요. 막 들이받았다고. 그러면 뭐 이쪽 대리한테 무슨 일이야, 왜 그랬어 물어보고, 뭐 저쪽 대리한테 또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또 막 물어보고, 막 궁금해서 중간에 죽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근데 이제 말하기 싫어하는 이야기는 캐묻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개인적인 일이든 불미스러운 일이든. 아, 그게 원칙이죠. 내가 그 내용을, 그, 내가 그 내용을 알고 싶어서가 아니라 상대를 위로해주고 싶다. 이제 그러면 묻지 말고 함께 이제 시간을 보내면서 맛있는 거 사주고 간접적으로 위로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시간을 같이 보내고 내 주머니를 터는 거는 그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그 사람이 마음이 열리면 저절로 털어놓겠죠. 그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게 관계를 좋게 하는 아주 이제 아주 나이스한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명절 때마다 신문 나는 기사 있잖아요. 왜 친척들 모임에 하지 말아야 될 질문, 뭐 결혼, 연애, 뭐, 뭐 애기 출산, 뭐 취업 이런 거 기본이죠. 아무리 친한 친구도 뭐 그, 그 배우자가 막 이제 문제가 생겨갖고 막 힘들어하는데 그걸 꼬치꼬치 캐물으면, 어, 캐물으면서 그래서 또 마지못해 얘기해주면 막 그걸 또 같이 욕을 하면서 앉아 있으면 누가 좋아하겠어요. 오히려 사이가 틀어지는 어떤 그런 일이 됩니다. 자, 이제 첫 번째는 이제 그, 어, 대답하기 싫은 건 묻지 않는 거였고, 두 번째는요, 돈 얘기하지 마세요. 돈 얘기. <laughs> 저는 이제 평생 누구한테 돈 얘기해 본 적은 없어요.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월급쟁이잖아요. 월급쟁이. 이제 지금은 아니지만 평생 월급쟁이였으니까 뻔하죠. 뭐 사업하는 것도 아닌데 무슨 돈 얘기를 할 게 있겠어요. 그리고 퇴직하고 나서도 마, 퇴직하고 나서도 마찬가지예요. 남한테 뭐 돈 얘기를 할 것도 없고 누가 나한테 이제 돈 얘기를 하지도 않고 그렇게 해갖고 이제 지냈단 말이에요. 그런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게 맞다고 봐요. 지금도. 지난번에 이제 친구한테 전화가 왔어요. 제가 이제 굉장히 어, 부럽게 생각하는 이제 자매 같은 분위기의 이제 친, 제 친구들이에요. 그렇게 둘이 되게 친해요. 어, 그런데 그 둘 중에 한 명이 저한테 연락을 한 거예요. 다른 한 명이 돈을 빌려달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들으면서 아, 이것도 쎄하구나 막 이런 생각을 했어요. 뭐 아니나 다를까. 어, 그렇게 친한 친구인데 돈 얘기가 이제 나오기가 무섭게 어, 표정이 싹 달라지고 뭐 돈이 어디 있냐 이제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이제 어, 그 돈을 빌려달라고 했던 친구는 굉장히 서운해하고 이제 당황하고, 그럼 이제 둘의 관계가 결코 좋지 않은 거죠. 그, 어, 이제 이런 상황을 이제 저한테 막 이제 이쪽 친구도 저한테 전화하고 저쪽 친구도 전화를 해가지고 서로에 대해서 이제 서운해하는 거죠. 저는 중간에 껴갖고 듣고만 있고.
<laughs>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일단 이제 표정 확 달라지게 해서 상대를 서운하게 할 일이 아니라 일단 어떠, 왜 그렇게 어, 그런 상황이 벌어졌냐, 어, 상황이 갑자기 나빠진 거냐, 이렇게 이제 걱정부터 하는 게 맞죠. 얼굴색이 달라질 게 뭐예요? 나중에 거절해도 되는데. 어, 누구나 이제 그 나한테 돈 문제를 이야기하는 거, 그러면 어, 그 사람을 일단 걱정부터 먼저, 그 상황을 걱정부터 먼저 해주고, 그리고 나의 상황을 굉장히 잘 설명해서 왜 지금 이제 내가 도움을 줄 수 없는지에 대해서 정중하게 이야기하는 어떤 그런 이제 태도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돈에 대한 거, 또 중요한 건 그렇게 거절하려면 나이스하게 거절을 하는 거고, 또 하나 뭔가 하면 내가 이제 막 돈이 왜 돈이 많다고 막 얘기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그 사람한테는 돈을 빌려달라고 해요, 누군가는. 그런데 돈을 안 빌려주면 어, 돈을 막 있다라고 이제 어필하는 분이 돈을 안 빌려주면 더 상대는 서운해하는 거죠. 돈이 있다고 본인이 자랑을 했으니까. 그래서 그 돈 얘기는 빌려달라고도 하지 말고, 그리고 막 내가 돈이 많다고 막 이렇게 허세를 떨 일도 아닌 거. 돈이라는 부분이 인간관계를 굉장히 그 이렇게 민감하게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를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게 어떤 이제 관계를 좋게 하는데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아주 기본적인 얘기죠. 돈 얘기는요. 자, 세 번째는요. 선 넘는 이야기는 하는 게 아니죠. 우리가 이제 관계를 좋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건강한 선이라는 거를 굉장히 여기저기서 많이 여러분들 우리 얘기 듣고 내가 하기도 하잖아요. 자, 구체적으로 이제 몇 가지를 구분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어떤 게 선 넘지 않는 걸까요? 첫 번째, 잔소리는 무조건 선 넘는 겁니다, 여러분. 잔소리는 일단 무조건이에요. 선 넘는 거죠. 왜냐하면 잔소리라는 거 자체에 상대를 비난하는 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누구도 비난할 어떤 자격이 정당하게 주어지지 않아, 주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뭐 배우자를 뭐 비난한다거나, 뭐 부모라고 해서 자식을 비난하거나, 그 다음에 선배라고 해서 후배를 비난하거나 이러는 거는 정당한 게 아닌 거죠. 그래서 잔소리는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보고서에 오타가 많이 나는 그런 이제 후배가 가지고 왔어요, 보고서를. 그러면 뭐 태도가 어떻느냐 이러면서 막 그걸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 이제 잔소리가 되고 비난이 되는 거죠. 뭐 네 태도가 이게 뭐야, 정신 똑바로 안 차려, 이렇게 하면 비난인 거죠. 근데 어떻게 해야 돼요? 왜 이렇게 오타가 많이 나냐, 어, 왜 많이 나냐, 오타가 많이 나냐에 대한 어떤 그런 어, 이유를 물어보고 더 이상 오타가 나지 않는 방법을 이야기해 주는 거, 이런 솔루션을 함께 찾는 거, 이건 잔소리가 아닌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비난을 포함한 잔소리, 이거는 이미 선을 넘는 거다. 우리가 이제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 비난을 빼고 어떤 지금 잘못된 상황에 대해서 솔루션을 제공해 주는 거, 이게 바로 선을 넘지 않은 건강한 선을 지키는 그런 이제 뭐 후배와 선배 간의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어, 선 넘는 거 두 번째 뭔가 하면요, 도움에 대해서 생색내는 거, 이거 선 넘는 겁니다. 그 누구 도와주고 생색내는 거 일종의 선을 넘는 거죠. 도와주고 사이가 틀어지는 지름길입니다. 그러니까 누나가 동생 사업 자금을 이제 융통해 줬어요. 다행히 동생이 자리를 잘 잡았어요. 그러면 이제, 어, 어떻게 이제 막 축하해주고 그걸로 이제 동생이 자리 잡았어요. 그냥 내버려 둬야 되는데 보통 어떻게 해요? 막 그래서 잘하고 있냐? 이건 어떻게 하고 있냐? 어, 지난번처럼 또 그렇게 실수하면 이제 안 된다. 뭐 이러면서 막 잔소리를 하는 거예요. 결국 뭐예요? 그게 이제 내가 도와줬으니까 잔소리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정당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생색을 내는 거죠. 그래서, 어, 그러기 위해서 잔소리하고 또 동생이 싫어하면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나 아니었으면 지금 네가 이 자리에 뭐 있을 수나 있어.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이미 관계 깨지는 겁니다. 왜? 적당한 선을 넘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누구를 도와주고 절대로 생색내지 마십시오. 세 번째, 사생활에 대해서 지나친 관심. 이것도 당연히 선 넘는 거죠. 주말에 뭐 했어? 이것도 젊은 어떤 층에게는 뭐 신입사원들, 이십 대들한테는 특히 프라이버시 침해로 받아들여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프라이버시에 대한 어떤 기준을 아주 강화할 필요가 있어요. 사람 간의 관계를 잘, 어, 이제 유지하기 위해서, 특히 나보다 어린 세대들하고 관계를 이제 회사에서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아, 나는 쟤네들의 프라이버시를 절대로 침해하면 안 돼. 그럼 내 기준을, 내가 생각하고 있는 프라이버시라는 어떤 기준을 상당히 강화할 필요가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 도움이 됩니다. 내가 전혀 이제 친밀감이라고 생각하는 거, 그들은 이제 프라이버시 침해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아주 민감한 문제죠. 그래서 오늘은요, 여러분들과 함께, 아, 우리가 과연, 아, 그 잘해보고 싶다면, 인간관계를 잘해보고 싶다면, 인간관계 고수라면 우리는 이런 이야기는 절대 꺼내면 안 된다. 어, 대표적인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제가 이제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어, 리마인드 하셔서 여러분들의 실제 직장에 아니면 일반 사회에 여러분들과, 어, 관계를 잘 유지해야 되는 사람들에게 적용하셔서, 어, 늘 행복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